오늘 염색을 할 거고요. 오늘의 컬러는 제가 다른 톤 많이 해봤는데 붉은 계열을 안 해봤거든요. 그래서 빨간색은 저 홍조가 있어서 좀 부담스러우니까 애쉬 핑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제 머리가 좀 애매모호해서 한 개로 되면 한 개만 하고 안 되면은 두 개를 하려고 두 개를 샀고 한 개로 되겠죠? 혹시 몰라서 하나 더 사긴 했거든요. 근데 제가 뿌리 탈색을 하긴 했는데 여기가 잘 안 됐어요. 여기 지금 보일라나? 네, 여기 부분이 안 됐거든요. 아직 좀 검해요. 근데 그냥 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좀 하기 힘들어가지고. <laughs> 죄송해요. 근데 다음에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에는 그냥 요 정도만 그냥 하고 염색하면 안 보이겠죠, 잘? 네, 잘 안 보일 거라고 믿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 주니까 좋네요. 우선 제가 여기 탈색이 안 된 부분이 있어서 여기 중점적으로 여기 조금 두피 먼저 바르고 그다음 끝에서 올라오도록 이렇게 할게요. 여기 모발 말고 여기 두 번째가 밝은 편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좀 잘 나올 것 같아서 여기 약간 살짝 두피랑 이렇게 좀 어두워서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먼저 해주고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예전에 봤던 그 통이 아니네요. 원래 이 통인가? 내가 알던 그 푸딩 그게 아닌 것 같은데? 잘 나오겠죠? 우선은 둘 다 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딸깍 소리가 나게 닫고 살짝 흔들어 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살짝 해줘야 된대요. 안 그러면은 쏟아지는 그런 게 있다고 해서 긴 머리 어깨선이면은 한 통이면 된다고 여기 이렇게 적혀 있으니까 우선 한 통만 해볼게요. 된 건가? 모르겠다. 아, 됐네. 이거 괜찮나? 왜 이렇게 피 색깔이지? 좀 발라볼게요. 우선 그냥 무작정 발라보고 있어요. 네. 저도 요런 애들을 사용해 본 적은 없어서 최대한 잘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보다 조금 연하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설마 이 색 그대로 나오는 건 아니겠죠? 근데 셀프 염색이나 탈색을 너무 오랜만에 해서 기운이 너무 축축 빨려요. <laughs> 뭐 하나로 될 건가? 안 될 것 같은데 느낌이. 보고 뭐 안 되면 다시 하면 되죠 뭐. 뭔가 느낌이 이상하다. 이렇게 집에서 염색하는 거 자체가 너무 오랜만이고 막 이러니까 느낌이 되게 이상하긴 합니다. 제가 탈색도 그렇고 염색도 그렇고 뒤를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감으로 해야 됩니다. 아, 근데 이거 냄새가 뭔가 기분이 너무 불쾌해, 냄새가. <laughs> 염색약 많이 맡아본 사람으로서도 뭔가 불쾌해. <laughs> 밑에 애들도 꼼꼼히 잘 발라볼게. 전체적으로만 빨리 발라줘. 셀프 염색을 많이 해본 적이 없어서 좀 답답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려니 해주세요. 아유, 얼굴이 다 묻고 난리 났다. 대부분 셀프 뭐 염색이나 탈색할 때 진짜 막 하시는 분들인데 그런 사람들은 대체 어떻게 색깔들이 잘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막이 안 되던데? 전 이렇게 다 발라서 30분? 20분? 20분만 봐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머리를 감고 이제 말릴 건데 저도 색이 어떻게 됐는지 자세히 아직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짠! 지금 봐보면 오, 색깔이, 왜냐면 제가 이거 원래 20분을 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색깔이 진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근데 이거 20분 봐주면은 약간 발랐을 때 뭔가 진 자주빛 약간 그런 색깔이어서 불안해서 사실 한 10분 정도만 보고 감았는데 생각보다 이거보다 조금 더 연한 거라고 사실 원하긴 했지만 쉽지 않은 것 같은데? 말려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샴푸만 하고 나왔고요. 트리트먼트는 안 했습니다. 그래서 머리가 지금 많이 엉킬 것 같아요.
보시면 제가 자연광에서 찍는 걸 보여드릴게요. 아무래도 여기는 그냥 전등이어서 자연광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제 앞에가 아무래도 자연광인데 확실히 뿌리랑 여기 머리 끝쪽은 색깔이 좀 베이지빛이 조금 돌고요. 요렇게 여기가 약간 조금 애쉬 핑크 느낌이 나서 전체적으로 그래서 애쉬 핑크가 약간 있는 거고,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뿌리가 안 밝아서 뿌리가 약간 베이지빛이긴 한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애쉬 핑크여서 나름 괜찮고, 확실히 근데 조금 더 볼 걸 그랬나 봐요. 생각보다 여기 밝은 부분은 흡수가 잘 됐는데 여기 밑에 부분은 약간 베이지빛이 좀 많이 돌아서 그게 조금 아쉬운데 어차피 제가 하나 남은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한 번 더 리터치를 할 때 그때 쓰기로 하고 전체적으로는 만족스럽습니다. 또 봐요. 안녕.